아, 이거 다음 주에 하는 거예요?
<laughs> 신났어. 아무것도 모르고.
아, 신났지? 기분 너무 좋지?
응? 아무것도 모르고 신났어.
엄마랑 외출하는데.
아이고.
아, 다은아 잘할 수 있어.
아무 일도 없어?
아, 아무 일도 없어.
아무 일도 없다.
다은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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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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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러워라. 아이고, 서러워라.
이 밖에 더 아픈 거예요, 어머니?
아, 다은아, 다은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, 괜찮아.
엄마 있어, 엄마 있어, 엄마 옆에 있어.
다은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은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어, 아유, 아유, 그랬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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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, 아이고, 괜찮다.
아유.
<laughs> 아이고.
아파요, 어머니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.
아, 아유, 잘했어, 잘했어.
아이고. 어, 끝났네. 에, 끝났네.
끝났네.
아이, 끝났네.
다은아. 음.
아, 무슨 맛인가?
아, 이거, 아, 맘마, 맘마, 어, 좀,
맘만 봐봐. 먹어봐, 꿀떡.
아, 잘한다.
옳지. 아, 맛이 없어?
아이고.
아, 맛이 없지?
<laughs> 꿀떡. 옳지, 잘하네.
아, 잘한다.
어, 아, 잘했어.
꿀떡.
음,
옳지. 다 먹었네. 꿀떡,
아,
음.
꿀떡.
아예 잘했어, 잘했어.
다 먹었어요.
다 먹었죠? 아,
에, 잘했어,
잘했어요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.